정부의 소재 부품 장비, 즉 소부장 육성 정책, 이번엔 역대급 투자 유치 성과를 냈습니다. 팔천오백억 원이 넘는 민간 자금이 몰렸습니다. 소부장 투자 연계형 기술 개발 사업입니다. 정부가 기술 개발을 지원하면서 기업들의 민간 투자도 함께 유도하는 방식이죠. 총 팔천오백일억 원, 전년 대비 육백오십삼억 원이나 증가했고 기업당 평균 투자도 십억 원 이상 늘어났습니다. 미래 산업 중심으로 투자됐습니다. 특히 AI 반도체 분야에만 이천육백억 원이 넘게 유입됐고 디지털 헬스케어, 로봇, 차세대 전지 분야도 뒤를 이었습니다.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는 엘엘엠 전용 AI 반도체 개발을 위해 무려 육백억 원을 투자받았어요. 전기차 부품 기업 이티에스는 백칠십억 원을 유치해 전해액 주입기 국산화에 성공했습니다. 수입 의존을 줄이고 수출도 늘릴 수 있게 된 거죠. 산업부는 기술 자립과 민간 투자 확대는 미래 경쟁력의 핵심이라며 앞으로도 정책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제는 반도체뿐 아니라 소부장까지. 여러분은 어떤 분야에 정부와 민간이 더 힘을 합쳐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